우리는 넘쳐나는 교회와 말씀의 홍수 속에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떠한 말씀이 진리와 진리를 말하는지, 누가 진짜이고 가짜인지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할수록 여러분의 교회와 목사님의 말씀을 성경 말씀과 비추어 비교해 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이 시대를 말씀에 비추어 정확히 분별하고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지금은 전 세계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기술 등 모든 상황들은 마지막 때에 성취될 예언인 마지막 한 이래의 시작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있을 전쟁으로 알려진 에스겔 38장에 예언된 곡과 마곡 전쟁에 대한 해석은 다양합니다. 항상 크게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첫째는 상징이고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실제 이 역사 속에 성취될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학적 견해의 대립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립은 곡과 마곡 해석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짐승의 표와 같은 신학적 문제도 있습니다. 실제 우리에게 다가오는 세상이고 우리의 결정에 따라 말씀에 의하면 천국과 지옥을 가르기 때문에 신학적 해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짐승의 표에 대한 논의는 여러 차례 영상을 통해 알려왔습니다. 곡과 마곡 전쟁을 영적인 전쟁으로 해석하는 견해에 저 또한 공감이 갔던 이유는 현 실제 상황과 비교했을 때 전혀 있을 수 없는 전쟁을 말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경험적으로 그동안의 중동 4차 전쟁을 볼 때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아랍 국가들과 전쟁을 하는 것이 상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곡과 마곡 전쟁의 예언은 지도에 나와 있듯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오각형 안에 있는 국가들과는 전쟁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저 먼 북방의 나라, 그동안 전쟁이 있었던 오각형 밖에 있는 나라가 전쟁을 하러 온다는 현실감 없는 예언입니다. 에스겔 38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곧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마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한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붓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북쪽 끝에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너는 스스로 예비하되 너와 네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비하고 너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될지어다. 11날 후 곧 말년에 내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여러 나라에서 모여 들어오며 이방에서 나와 다 평안히 거주하는 중이라. 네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여기서 곡은 이스라엘에서 극한 북방 땅인 러시아를 지칭합니다. 에스겔 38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인자야, 너는 또 예언하여 곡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 이스라엘이 평안히 거주하는 날에 네가 어찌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네 고국 땅 북쪽 끝에서 많은 백성 곧 다 말을 탄 큰 무리와 능한 군대와 함께 오되. 곡과 마곡 전쟁에 참여하는 국가로는 러시아인 곡을 포함하여 다음과 같습니다. 곡, 마곡, 로스입니다. 러시아를 지칭합니다. 바사입니다. 이란을 지칭합니다. 구스입니다. 수단, 이디오피아를 지칭합니다. 부시입니다. 리비아, 알제리아, 튜니지아를 지칭합니다. 고멜입니다. 독일 동부 폴란드, 체코를 지칭합니다. 메섹과 두발입니다. 터키를 지칭합니다. 도갈마입니다. 터키, 아르메니아를 지칭합니다. 21세기 전까지는 이 예언은 상식 밖의 전쟁을 예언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현대에 들어서 이러한 상식이 깨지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정확히 다시 말씀드리면 예언된 대로 국제 정세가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러시아와 이란, 터키 등의 국가가 연합군의 형태로 이스라엘을 치러 오겠다는 것인데, 러시아와 이란은 2500년간 한 번도 군사 동맹을 맺지 않았으며 실제로 두 나라는 관계가 좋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가 10억 불 이상의 미사일 등을 이란에게 판매하도록 약정했었으며 1000명 이상의 이란 핵과학자들이 러시아에서 훈련을 받기도 했습니다. 러시아와 터키도 마찬가지입니다. 터키는 친미 국가로 분류되어 있었고 2015년 시리아 국경 인근에서 러시아 항공우주국 소속의 전폭기가 터키군 공군의 전투기에 의해 격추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러시아와 터키는 서로 풀기 어려운 적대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2016년 7월 터키에서 쿠데타가 일어나 에르도안 대통령은 긴급하게 어느 호텔로 몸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때 러시아 KGB 요원이 이 호텔로 반군이 도착한다는 사실을 알려줌으로 몸을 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터키는 러시아와 화해하고 이란과 더불어 군사적으로 긴밀히 협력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예언과는 상관없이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동안 이러한 예언이 영적인 전쟁이 아니고 실제 일어날 전쟁으로 해석한 분들은 마지막 때에 전쟁이 일어날 것인데 그 전쟁의 시작은 러시아에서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듯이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 전쟁에서 러시아는 가스를 무기화함으로써 유럽에 타격을 주고 있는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유럽은 이스라엘에서 그 해결책을 찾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러시아 전쟁은 예언된 것처럼 이스라엘과 전쟁을 위해 러시아, 터키, 이란 등이 연합으로 싸우러 올까요?
성경 말씀을 해석할 때에는 때론 상징이나 영적인 것으로 해석해야 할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곡과 마곡 전쟁이나 짐승의 표와 같은 중요한 예언들이 실제 역사 속에 성취되고 있음에도 상징으로 해석하여 이를 깨닫지 못하는 자가 너무도 많음을 봅니다. 지금은 마지막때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두 눈으로 보는 시대입니다. 지금은 잠잘 때가 아니라 정치적, 경제적, 의학적, 신학적 미혹에서 빠져나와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 때는 모든 인류의 역사를 마무리하는 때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기이며 마지막 날을 위해 지금까지 일해 오셨습니다. 그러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함께 일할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러나 함께 할 사람이 너무도 부족하고 없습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부족하여도 제가 여기에 있다고 손을 조금 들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결코 포기할 수 없고 이 위대한 역사를 마무리하는 영적 전쟁에 저와 당신을 하나님께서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깨어 일어나십시오. 잠자는 성도와 교회를 흔들어 깨우십시오. 당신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동안 부족한 Tears of Jeremiah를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우리는 그 어떤 세대도 경험하지 못했던 사건들을 경험하였습니다. 성경에서 예언했던 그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구나 라는 감탄사를 남발하며 두렵기도 했으며 외로운 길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제가 수많은 분들과 통화하면서 그동안 걸어온 길이 달랐지만 같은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며 서로 위로하며 외로움을 달래기도 했습니다. 뒤돌아보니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고 그동안 구독자님들의 기도와 후원이 아니었으면 이곳까지 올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지금까지는 어쩌면 연습이었고 앞으로 점점 더 고난은 세지고 빨라질 것입니다. 경제적 상황은 의도된 대로 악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부족한 저를 소개하면서 목사는 아니지만 하나님께 쓰임받길 소원했었습니다. 특별히 더 순수성이 요구되는 이 사역을 위해 그동안 힘든 일이 많이 있었지만 감내하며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해왔습니다. 사역이냐 생계냐를 선택해야 하는 고민들이 있었는데 사역을 계속 유지하는 방안 중에 구독자님들께 양해를 구하는 방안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생방송을 할 때 후원 계좌를 올리는 것과 멤버십 후원을 광고하는 것을 곱게 보지 않는 분들이 계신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자비량으로 유튜브 사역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와 쿠팡 쇼핑몰이 제휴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정 자격 요건이 되는 채널들에게 쿠팡의 제품을 팔 수 있는 권한을 주게 되었는데 저 또한 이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쿠팡에서 구매하실 상품의 링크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상품을 올려드리고 그것을 클릭하여 상품을 구매하신다면 저에게 약간의 수수료가 들어오는 시스템입니다. 쿠팡에서 직접 구매하셔도 되는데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 절차를 감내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기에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절차가 어렵지 않지만 처음이라 생소할 수 있게 잠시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쿠팡앱에서 구매하시고자 하는 상품의 링크를 복사하시면 되는데 그림처럼 공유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음처럼 팝업창이 뜨는데 여기서 URL 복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유튜브 채널의 링크 부분을 클릭 후 쇼핑몰 카카오 채널을 클릭합니다. 카카오 채널 앱이 뜨면 채널 친구 추가하고 혜택 알림 받기를 클릭 후 아래의 대화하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카톡에서 메시지 보내는 부분을 터치하시고 붙여넣기 선택 후 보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잠시 후 링크가 오면 클릭하여 유튜브 쇼핑몰에서 구매하시고자 하는 상품을 클릭하여 구매하시면 됩니다. 조금은 불편하실 수 있는 작업인데 이렇게 해주신다면 유튜브 미디어 사역에 큰 힘이 되게 됩니다. 많이 부족함에도 이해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전에 사람을 준비시키셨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지막 때에 대추수, 대부흥의 때가 있다고 분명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예레미야 눈물은 잠자는 교회와 영혼을 깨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가슴 뛰는 일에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